전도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그것에 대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것은 있는 곳마다 이름이 있어요. 교회. 교회. 맞아. 교회도 그렇다. 있는 곳마다 이름이 있네. 근데 교회는 아니에요. 그리고요, 이것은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고요. 오늘 아침에 여기를 지나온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응? 그다음 강아지? 그 다음에 이것은 이쪽과 이쪽을 이어주는 일을 하는 곳이에요. 길, 다리. 맞아요. 다리예요. 다리는 있는 곳마다 이름이 있죠? 잠실대교, 성수대교, 청담대교 이렇게 이름이 있어요. 또 다리는 우리나라에도 있지만 여러 곳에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다리는 이쪽과 이쪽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죠. 이 다리가 이쪽과 이쪽을 연결해 주는 것처럼 우리와 하나님을 연결해 주는 분이 계세요.
예수님.
맞아요. 예수님이에요. 그래서 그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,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오, 맞아요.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말씀이어서 다 알고 있어요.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께? 아버지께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예수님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, 여러분? 맞아요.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. 근데요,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까지 우리를 아버지께 가게 하려고 하셨을까요?
우리를 사랑해.
맞아요. 우리를 사랑하니까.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우리를 아버지께 가게 하셨어요. 근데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실까요? 이렇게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싶어 하실까요?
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어떨 때 가장 기쁘시냐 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있을 때 가장 기쁘셔요. 하나님 손으로 직접 만드신 우리들이 하나님과 같이 있을 때 하나님은 가장 기쁘세요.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세요? 이렇게 하나님과 같이 있어야 할 우리들이 어떤 모습이냐 하면, 아, 전 하나님과 같이 있고 싶지 않아요. 전요, 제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. 저는요, 하나님 말씀 듣고 싶지 않아요. 나는요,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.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어요. 뭐 때문에? 맞아요. 죄 때문에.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있을 수가 없어요. 죄 때문에. 하나님 마음은 어떠실까요? 좋을까요? 맞아요. 슬퍼요. 하나님 마음은 슬퍼요. 우리와 함께 있고 싶은데 죄 때문에 함께 있을 수 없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지 알려주셨어요. 이 성경에 나오는 여러 말씀들은 우리의 죄된 모습을 보여줘요. 근데 이렇게 죄가 있어서 하나님과 멀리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요, 이렇게 말씀하세요. 얘들아, 너희들이 지금 죄가 있는 모습이고 너희들이 난 싫어요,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하는 모습이지만 나는 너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한단다. 너희들을 보면 나는 너무 기뻐서 어찌할 줄을 모른단다. 너를 보면 나는 즐겁게 노래하고 싶단다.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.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방법을, 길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야. 우리는 그래서 아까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만을 믿을 때 예수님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있어. 우와, 우리가 하나님께 갈 때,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갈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? 기쁘세요. 야, 너희들이 나와 함께 있구나. 야, 너가 나와 함께 있으니 정말 기쁘다. 이렇게 말씀하셔. 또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만 기쁠까요? 누구도 기쁠까요? 우리도. 맞아요. 사람들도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제일 기뻐요. 맞아요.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기쁜 것처럼 하나님도 기쁘세요. 하나님도 기쁘고 우리도 기쁠 수 있는 방법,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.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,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세대로 친구들이 되기를, 또 그런 믿음으로 자라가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 친구들도 그 예수님을 믿나요? 하나님과 함께하길 원하나요? 네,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세요 하고 날마다 기도하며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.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제일 기뻐하시고 또 즐거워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하지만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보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지게 되었어요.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. 하나님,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해주세요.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